아니, 어, 내가 매매를 하고 단타 매매를 할 때 어떤 종목을 어떻게 선택을 하는지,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어떤 지표를 보는지, 어떤 기업 뉴스를 뭐 확인했는지 그런 건 내가 알아서 할게. 뭐 이렇게 공부해라, 뭐 기업 분석을 해라, 뭐 말이 많아. 단타를 하는데 뭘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야차 뜨던가. 어쨌든 팔월 칠일 장 마감 후에 지금 기록을 하는 건데, 어제 장이 좀 별로 안 좋았죠. 제가 중간에 새벽에 자빠져 자서 정확하게 어떻게 마감이 되는지 지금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이쿠, 나스닥이 영 점, 영 점 삼오 퍼센트? 그래도 뭐 괜찮았네. 마지막에 좀 말아 올렸네. 다우존스가 영 점 삼팔 퍼센트 마이너스고 에스앤피가 영 점 삼칠 퍼센트 마이너스. 어쨌든 어제도 좀 치열했던 하루였습니다. 밤이었습니다. 어, 시작하자마자 이제 <laughs> 지켜보고 있다가 뭐 사지 뭐 사지 <laughs> 고민하고 있다가, 어, 코인베이스가 눈에 들어와서, 어, 매수 타점을 잡고 삼백십삼 점 삼십팔에 백오십 주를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삼백, 어? 아니지. 삼백십오 불에, 아니, 제 생각에는 코인베이스를, 네, 삼백십오 불에 또 전량 매도를 해서, 어, 사만 칠천 불어치 정도 제가 매수를 했었는데 한 이백삼십사 불 정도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종목으로 오클로를 제가 매수를 했거든요. 오클로 어제 장난 아니었죠. 마이너, 어, 종가 기준 거의 한 사 퍼센트 빠진 것 같은데, 종가 기준 사 점 오오 퍼센트 빠졌구나. 네. 어제 하여튼 저는 오클로를 네, 팔십일 불 삼십오 센트에 오백팔십이 주를 매수를 했거든요. 그게 아마 한 사만 칠천삼백오십 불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건 잔잔바리로 지금 거의 한 이 분, 삼 분 만에 바로 매도 때려가지고 이거는, 어, 차트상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내려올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파는 것보다 조금 더 오르긴 했는데 그래도 잘 빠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칠십팔 불, 칠십팔 불, 네, 수익 났고요. 그리고 나서 또 좀 있다가 코인베이스가 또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에 들어오기, 들어오길래 네, 삼백십이 불에 백오십일 주 매수해서 삼백십삼 불 칠십 센트에 매도를 했고요. 네, 이때 이백사십칠 불 수익이 났고, 그래서 어제 팔월 칠일 목요일날 제가 거래한 수익은 오백오십구 불 수익이 났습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겠죠. 당연히. <laughs> 네, 족밥은 항상, 항상 마지막에 또 걸리게 돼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총 자산이 여기 이 계좌 안에 있는 자산이 한 육만 삼천이백 불인데, 제가 하루에 이제 칠십오 퍼센트만 단타를 치거든요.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면 그게 사만 칠천사백 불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주로 거래를 하는데, 그러면 사만 칠천사백 불에 일 퍼센트니까 사백, 사백칠십사 불 정도를 벌면 되잖아요. 그게 제 목표치였어요. 그래서 목표치를 초과했죠. 오백오십구 불이면 잘했어요. 칭찬합니다. 근데 그 뒤로 이제 진짜 거의 한 이렇게 해서 일 퍼센트 수익 내는데 한 진짜 한 얼마 걸렸나? 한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두 시간 안 걸렸던 것 같은데. 뭐 하여튼 엄-, 엄청 짧게 끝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다음이었죠. 어, 자꾸 이게 족밥들의 이, 이 끊을, 끊을 수 없는 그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그 그만해야 될 때를 모르고 자꾸 덤비는 그런 병신 같은 그런 습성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또 핫한 주식이죠. 피그마. <laughs> 피그마 어제 십삼 퍼센트 마이너스 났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어, 제가 피그마를 좀 쫄아가지고 많이 안 들어갔어요. 이만 불로만 해서 어, 칠십팔 불, 뭐 칠십 불 때까지 내려갈 거라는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좀 분할 매수를 좀 들어가 보자 해서, 어, 매수를 하게 됐는데, 뭐 피그마 뭐 어떤 기업인지도 모르는데 뭐 투자를 하니 많이, 내가 아는지 뭐, 모르는지 내가 그거를 사용하는 유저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시냐고요. <laughs> 조언은 해주, 조언, 씨발 조언하지 말고 종목 추천, 그리고 좋은 소식 이런 걸 좀 알려달라고 부탁입니다. 어쨌든, 어, 시작하자마자 피그마가 한 진짜 흘러내려서 구, 구 퍼센트? 마이너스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쯤 왔을 때 <clears throat> 아, 매수할까 말까 할까 말까 분할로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가격은 말하면 안 된다. 네, 왜냐면 제 채널을 세력들이 보고 있거든요. 네, 하여튼 제가 이백사십오 주를 매수를 했어요. 어, 근데 네, 한 마이너스 <clears throat> 이 점 팔사 퍼센트 정도 지금 애프터장 기준으로 마이너스를 손실 보고 있죠.
그래서 보니까 <clears throat> 어제 수익 났던 거 이미 지금 뭐 다 그냥 반까지 됐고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미실현 손실, 손실, 미실현 손실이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는 않아요. 왜냐면은 어, 물타기를 하려고 준비를 해놨고, 그리고 매수 들어갈 때 팔십 불대쯤에서 좀 지지를 해주는 것 같아서 제가 매수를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잔잔바리로 조금만 먹고 나오려고. 근데 이제 어쨌든 칠십 불대까지 내려갈 거라는 생각은 했기 때문에, 그리고 현금 보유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물타기가 가능한데, 이제 중요한 거는 자발적인 장기 투자가 아니라 이 강제적인 이 물타기를 시작을 해야 되니까 이게 문제인 거죠. 항상 이 족밥들의 문제입니다. 지금 이 점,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손절을 하는 게 좋을까요? 물타기를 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팔월입니다. 팔월인 즉 이제 조정이 올 수도 있, 있는 이제 날이 멀지도 않은 것 같고, 조정이 언제 올지도 모르고, 잘못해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맞으면 좆되거든요. <laughs> 네, 아무튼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네, 지켜봐 주세요. 네, 오늘은 아무튼 이 정도로 마무리 됐고요. 어, 내일 장이 열리는 거 봐서 피그마가 이제 어떻게 될지, 계속 가져갈지 아니면 <clears throat> 손절을 할지 물타기를 할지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제가 중요한 정보를 하나 드릴게요. 저는 고점 판독기거든요. 제가 지금 이제 팔월부터 시작해서 육만 불로 이제 맞춰서 다시 시작하는 건데, 그 전에 오월, 오월 중순부터 육, 칠, 한 석 달? 석 달까지는 아닌데 그때 제가 한 구천 불 정도의 수익을 냈었어요, 먼저. 그래서 그건 다 출금을 해서 생활비로 쓰는데, 지금 오월 달부터 지금까지 제가 한 대략 한 만 한 이, 만 한 이천 불, 만 이천 불 정도의 유에스 달러로 만 이천 불 정도 수익을 냈잖아요. 그 말인즉 조정이 올 때가 됐다. 이런 족밥들이 돈을 벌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잖아요. 그럼 조정이 올 때가 됐다. 그래서 항상 투자하실 때 지금부터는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언제 조정이 올 줄 몰라요. 어떤 순간에 조정이 올 줄 모릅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조롱 댓글 좀 다시는 분들 많은데 진짜 찾아가서 야차 뜰 거니까 조롱하지 말고 우리 같이 돈을 벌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